자, 남은 실을 이용해서 가방끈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가방끈은 저희가 평소에 하던 뭐 짧은뜨기나 한길긴뜨기 같은 기본 기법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서 조금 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방끈을 만들기 위해서 가방 뜨고 남은 실이랑 그리고 어, 요 고리, 가방에 걸 수 있는 고리를 같이 준비를 해주세요. 실 같은 경우는 게이지에 따라서 남아있는 양이 많이 다르실 수가 있어요. 실의 양이 너무 적게 남으셨다면 가방끈이 조금 짧아지겠죠? 그 점은 이해를 해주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넉넉하게 남으셨으면 원하는 길이만큼 길게 길게 뜨셔도 좋습니다. 길이는 조절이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이 실을 이 고리에다가 거셔야 되는데요. 조금 생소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실을 한 넉넉하게 끝에서부터 삼십 센티미터 지점을 잡으신 다음에 위쪽에 이 실끝이 오게 만드시고 실 뭉치 쪽에 아래쪽에 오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바늘로 이 삼십 센티미터 있는 지점을요, 이렇게 들어 올려가지고 이 위에 있는 실끝 부분 있죠? 이게 이렇게 좌측으로 이렇게 와서 얘네들이 X자로, X자로 교차가 되게, 그러면 이렇게 교차가 됐으니까 이제 실끝이 밑으로 와 있겠죠? 이 상태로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 고리를 이 X자 교차된 지점 밑에서 이렇게 대신 다음에 이 밑에 있는 짧은 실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실을 걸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실뭉치에 걸린 이 실은요, 어, 움직이지 않고 그냥 한 곳에 계속 이렇게 고정시켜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실 끝으로 왔다 갔다 할 때 이 실과 이 쇠 고리를 같이 잡고 이 실은 그냥 숨겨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먼저 어, 우리는 이 가방끈 만들 때 총 네 코를 잡아서 할 거거든요. 처음에 시작할 때 이 실끝 있죠? 얘를 이 구멍 안으로 넣어줄게요. 넣어줄 때는 얘랑 얘랑 같이 감싸면서 해야 되니까 밑으로, 요 실의 밑으로 가야 되겠죠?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짝 걸리는데요. 이 짧은 실로 계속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여기까지가 한 코가 만들어진 거예요. 두 번째 코랑 네 번째 코는 이제 만드는 방법이 계속 똑같은데요. 요 실끝 있죠? 뒤로 가 있는 거. 이거를 바늘 앞쪽에서 뒤쪽으로 건 다음에 다시 앞쪽으로 이렇게 꺼내와서 요 구멍 있죠? 고리 구멍. 여기다가 실을 또 넣어주면 두 번째 코가 완성됩니다. 얘는 계속 중간에 끼는 거예요. 긴 실은. 그러면 두 코 만들어졌죠? 세 번째 코도 만들어 볼게요. 뒤에 있는 실끝을 바늘 앞쪽에서 뒤쪽으로 보내고 다시 앞쪽으로 꺼내서 구멍으로 넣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세 개가 걸렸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앞쪽에서 뒤로 보내서 다시 앞쪽으로 꺼낸 다음에 구멍으로 보내줍니다. 이거는 쉽게 폭 조절이 가능하겠죠? 나중에 다른 제품 뜨실 때도. 그러면 이렇게 네 코가 걸린 상태가 되었고요. 이 상태에서, 어, 이 실을요, 지금 두 가닥 있잖아요. 얘네를 둘 다 꺼낼 거예요. 조금 난이도가 있는 과정일 수 있어요. 최대한 이 바늘을 천장 쪽으로 붙여야지 이 코가 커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얘네 둘을 살살살살 꺼내 오세요. 여기 조금 난이도가 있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꺼냈을 때 그러면 여기 지금 두 겹의 고리가 생겼잖아요. 이 중에서, 어, 이 짧은 것만 꺼내가지고요. 얘는 이제 여기서 마감을 하려고 꺼내준 거고요. 요 이제 끝 실끝 말고 실 뭉치에 달린 거 이건 계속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 짧은 거는요, 쭉쭉쭉 꺼내가지고 당겨지는 거 보신 다음에 이게 짧은 거랑 연결된 고리거든요. 얘는 쭉 그냥 꺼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뒤로 보낼게요. 그리고 요 고리를 이용해서 앞으로 계속 떠나갈 겁니다. 고리에 바늘을 넣고 이제부터는 어렵지 않아요. 이 고리 사이사이에 있는 요 실 있죠? 요 실을 하나씩 들어 올려가지고 요 실, 요 실이 요 실이에요. 얘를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사이 벌려서 같은 실을 들어 올립니다. 살짝 늘려주셔야 되겠죠? 얘를 들어 올리시면 안 돼요. 첫 단에는 얘가 같이 껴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찾아가지고 들어 올려주세요. 또 세 번째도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네 가닥의 실이 걸리거든요. 이 상태에서 한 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금방 단이 올라갔죠? 또 한번 해볼게요. 사이를 벌려서 이 실을 걸어가지고 키를 최대한 맞춰주셔야지 예쁘게 나오겠죠? 그리고 계속 같은 실을 이 사이를 벌려서 들어 올립니다. 세 번째도 들어 올리면 이렇게 네 코가 바늘에 걸리거든요. 이 상태에서 실을 가지고 나오는데 최대한 바늘을 천장에 붙여서 가지고 나와야 잘 나오겠죠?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과정은 똑같아요. 이렇게 들어 올리고 들어 올리고, 여기서 우리 평소에 실 이렇게 잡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쪽을 만약에 이렇게 고정하고 하시면 이거 안 나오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좀 프리하게 냅두시고 편하게 편하게 이렇게 빼서 키 잘 맞춰주신 다음에 한 번에 빼시면 돼요. 자, 이제 마무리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원하는 길이만큼 모두 진행하셨다면 실을 잘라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실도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 있게 한번 잘라볼게요. 그리고 실은 바깥쪽으로 휙, 휙 빼가지고 빼줄게요. 이렇게 준비해 주신 다음에 이 실이 오른쪽에 향해 있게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달리게 되겠죠. 아까 전에는 처음 실을 낄 때는 앞에서 뒤로 꼈는데요. 마지막에 마무리할 땐 뒤에서 앞으로 낄게요. 이렇게 낀 다음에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준비할게요. 그리고 이제 실을 넣을 건데 첫 번째 코만 넣는 위치가 조금 다르다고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코는 여기 맨 오른쪽 이렇게 V자 보이시죠? 돌리시면 V자 중에서 V자 중에서 오른쪽에 있는 한 가닥 얘를 주워가지고 뒤로 실을 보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늘에 고리에 실이 걸리죠. 그리고 두 번째 코도 마찬가지로 뒤에서 앞으로 실을 꺼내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조금 더 코 줍기가 쉬워요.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와 있죠? 얘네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늘 넣어서 통과시켜주면 됩니다. 통과시키고 다시 실을 뒤로 보내서 뒤에서 앞으로 실을 꺼내고 다시 똑같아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늘 넣어서 여기도 요 장력을 일정하게 조절해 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뒤로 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실을 뒤에서 앞으로 보내서 마지막 남은 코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늘 넣고 이렇게 해주시면 처음이랑 끝이 이렇게 비슷하게 끝이 납니다. 이제 이 실을 뒤쪽에다가 숨겨주시면 되는데요. 뒤쪽에 이렇게 같은 라인에 있는 하나, 둘, 셋, 넷 얘네 있죠? 여기다가 쭉 넣어주시고 너무 많이 당기시면 모양이 흐트러지니까 적당히 해주시고 또 조금 더 튼튼하게 지금 여기 이렇게 했으니까 아래쪽으로 가서 또 통과. 이런 식으로 몇 번 숨겨주시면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 지그재그로. 됐죠? 그럼 이렇게 앞면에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 실은 바짝 잘라서 끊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원하는 길이로 가방끈 한번 예쁘게 만들어서 다양한 방법으로 실용성 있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뵙겠습니다.